구조원리를 보는 히브리어 문법 원전독해편 창세기 7장 20절입니다. 하메시, 이건 에시래죠. 암마, 요 당시에 있습니다. 암마. 요거는 밀라엘라죠. 아가부터. 살짝 발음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clears throat> 자보르가 아니고 기보르니까 까바로. 김멜즈가. 이 까부루겠죠. 까부. 요 소리를 내야 되겠죠. 한마임. 그 다음 배, 예쿠스. 이죠. 당신은 예쿠스죠. 헤하림 이래 돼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clears throat> 물이 자꾸 차오르는 거죠. 하메시 이게 오거든요. 그런데 이게 연계형이요. 조금 이게 원래는 <clears throat> 하메시죠. 오라는 게 하메시 오인데 이게 연계형이 돼서 이렇게. 이게 원래 아사르죠. 근데 모양이 조금 바뀌었죠. 이렇게 복수처럼. 여기 열이란 것이죠. 아사르에 10. 그러면 연계형이면 10에 5면 50이죠. 그렇잖아요. 10에 5가 10에 5이니까 50이죠. 근데 이게 조심해야 돼요. 원래 <clears throat> 이게 10단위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게 꼭 연계형을 쓰지 않아도 돼요. 5, 10이라면 10하고 5니까 15 맞죠? 그래서 20 정도 넘어가면요, 이 중간에 보면 배를 써요. 5 그리고 10. 그런데 10단위에서는 그냥 5, 10 이랬어요. 20 넘어가면 중간에 그리고를 넣는다고 배. 이거 50이 아니고 15입니다. 이게 연계형인 것 같으면, 그런데 이걸 연계형을 줄이가 발음을 줄였을 뿐이다. 이럴 때 연계형은 10에 5면 50이 아니고, 이게 10단위였을 때는 그냥 5, 10 이렇게 하메시 아사라 이래도 되는데 지금 이걸 줄여버렸어요. 이게 단위가 말이 너무 기니까 좀 히브리어는 단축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10에 5라고 하면 안 되고 10하고 5입니다, 사실. 그럼 20 넘어가면 그리고 배가 있어서 10 그리고 5 그리고 10 이러면 15가 되는데 편한데 10단위에서 그냥 단을 두 개를 써요. 배도 안 쓰고. 그럼 이게 15가 맞습니다. 네. 카운트를 그렇게 한다. 그죠? 히브리어에. 네. 그러시면 되죠. 15. 임마가 이게 규빗 아닙니까? 한 45cm. 15 규빗 한 40, 한 6, 7m 됩니까? 네. 이거 조심해서 말 동사가 뭐 위쪽이거든요.
이게 밀로 됐잖아요. 원래 이게 민으로 저는 보거든요. 뭐뭐로부터. 이 눈이나 라멕이나 이게 약동사 변화에 보면 막 또 라멕이 눈 행시하잖아요. 그리고 위쪽, 이때 아가 뭐냐면 이거 방향격이라 그럽니다. 방향을 나타내는 거예요. 위쪽에게, 위쪽에게죠. 위쪽에게 방향이죠. 애굽으로 갈 때 아를 붙이면 애굽으로 방향을 나타내는데 위쪽에게 네 몸으로 붙으니까 위쪽에게로 붙으니까 우리가 이게 이상한 거예요. 좀 달라. 우리는 어디서 어디서 붙었는데 그 사람들은 동쪽으로, 에덴 동쪽, 에덴 동쪽에서부터 이래. 기준을 저쪽에 둬서 자꾸 얘기해야죠. 그래서 우리말 번역은 오른이라 했습니까? 오른이? 아, 오른이로 번역. 이게 올랐다. 우리는 이게 산이 이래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물이 이래 찼어. 이게 15규빗이야. 한 6, 7m 됩니까, 이게? 예. 산을 올라갔어. 그러면 우리 산 위로 이래 돼. 그런데 그 사람들은 위쪽에 해놔놓고 위쪽으로 해놨는데 여기로 붙어 이렇게 얘기한다고. 동쪽으로 붙어 에덴. 이런 식으로. 그런데 우리 동쪽 에덴이에요. 그죠? 좀 조심해야 돼. 예. 어쨌든 같은 얘기인데. 15규빗. 물이 이제 자꾸 많아졌어. 규빗. 이게 있죠? 동사가 나오네요. 이게 칼이잖아요. 완료태죠? 3인칭? 아, <clears throat> 남성 복수죠. 이게 허마이 그 물들 아닙니까? 이 복수로 쓰니까 그 정관사 그 물들이 까바르 했잖아요. 원래 이게 <clears throat> 까바르는 칼이 카탈 이래야 되는데 복수가 이래 오니까 이게 줄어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세어로 까바르. 네, 물론 찍어야 되겠죠. 이 까바르가 강하다는 뜻이거든요. 기뽀로 명사가 되면 용사를 이제 강한 힘이 세다는 뜻입니다. 그 물들이 아주 강했습니다. 알려테니까. 우리말 번역은 물이 불었어라고 했네. 불었어. 강했다는 거. 이게 노아의 홍수 보면 물이 굉장히 물 자체가 지금 많아지던다 이런 게 강해지고 자꾸 많아지고 강해진다는 거예요. 어마무시하게 물이 나왔다 이 말이죠. 그게 이제 이거는 물이 불었어로 했는데 물 자체에 초점을 두고 얘기하죠. 그 물은 그 15규빗이죠. 15규빗. 우리말은 오른이로 됐지만 그 위쪽에서부터 위쪽으로 향해 방향격에다 걸어 붙으니까 결국 여기서는 15규빗이 올라갔다 해서 위쪽에 한 6, 7m 위로 올라갔다. 물이 강해졌다. 강하다는 말은 물이 굉장히 그 물들이 굉장히 강해져가지고 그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갔다 이거지. 예. 그리고 와우 연습법이네요.
이게 보이십니까? 이중점. 이게 원래 카사동사거든요. 이 카사가 뭐냐 하면 덮다는 뜻이에요. 덮다. 덮는 겁니다. 그리고 와 연습부이죠. 이거니까 3인칭 남성 복수잖아요. 물들이 예쿠탈이잖아요. 예쿠탈, 예쿠탈. 예쿠탈이 원래 있어야 되는데 모음이 오니까 아예 생에 해가 떨어져 버렸지. 카사동사 해 자체가. 이해가십니까? 원래 이게 카사가 이래 있어요. 예, 쿠, 탈. 그리고 여기 이중점 있어야 되잖아요. 예? 포알이니까. 여기 우가 붙었어. 모음이. 그들이니까. 그들이 뭐냐? 물들이지, 물들. 붙으니까 이게 해가 떨어지 약해. 떨어지니까 모음도 같이 따라 떨어져 버렸죠? 없어졌죠? 지금 그 형태잖아요. 이게 와우 연습에 붙었고. 예쿠탈. 이게 포알이죠, 포알. 미완료 아닙니까? 그런데 와우 연습 완료래죠. 그러면 아주 포알이 강조 수동이니까 아주 덮여졌죠. 덮어졌죠. 커버되었다 이거죠. 그 물들이 그래 아니라 이게 물들의 삼중보수 여기네. 여기 주어가 여기 있네요. 이게 원래 하르가 산이거든요. 하르 산. 그런데 이 정관사 붙을 때 이게 해가 두 개나 이게 해 불규칙 해 하림 복수잖아요. 복수. 그러니까 그 산들이 이렇게 남성 복수 이거잖아요. 그 산들은 어떻게 아주 덮여졌죠. 커버되었다는 거예요. 물이 15규빗 올라가니까 그 산들이 아주 덮여졌다. 완전 잠겼다 이 말이죠. 우리말 번역은 물이 불어서래네. 올라갔는 걸. 저 15규빗 거기서부터 이리 오르니까 산이니까 15규빗 올라갔어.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불어서 이걸 불어서 돼. 강해졌다는 거예요. 그 물들이 강해졌다는 거예요. 불어서 이걸 오른이로 번역했지. 그 위쪽에. 그래서 그 산들이 주어가 여기 있습니다. 이거 아까 물로 봤는데 물이 아니고 주어. 그 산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주 덮여졌다. 이 말은 우리말은 산들이 잠긴지라. 산이 주어인데 수동, 강조 수동인데 산이 아예 푹 덮여졌다. 그걸 우리가 보면 잠기지, 산들이. 능동으로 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이 노아 홍수가 물들이 굉장히 강해지고 많아지고 많아졌다 강해졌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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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물이 막 많아져. 많아진 걸 그래서 가봐라. 강해졌다 그래. 아주 힘 세졌다. 그거 많아지니까 힘을 가지고 자꾸 이렇게 차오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갔냐면 산들이 모두 잠길 정도 덮여지는 거. 그 얼마나 강했냐면 그 15규빗. 결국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그러니까 그러면 이건 산을 기준으로 산에서부터 15규빗이 되도록 한 6, 7m 이상까지 물이 아주 강해졌다. 넘쳤다. 우리는 올랐어. 물이 불었어. 올라가. 산들이 이제 다 잠겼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코로 호흡하는 기식하는 생물들, 땅 위에 있는 생물들은 전멸하겠죠. 숨을 못 쉬니까. 충분하게 덮었기 때문에 모두 전멸했다. 이것을 얘기하고 싶은 거죠. 물만 움직입니다. 노아 홍수는. 그래서 제가 노아 홍수는 참 이상한 홍수다 자꾸 얘기하잖아요. 물이 어떻게 됐다고 이게 지진, 쓰나미, 화산 이게 일체안에 그 격변이라면. 근데 창조과학에서는 그 격변을 혼자 상상, 예, 지금 뭡니까? 소설을 쓰는 거죠. 상상의 소설. 지각, 땅의 격변을 얘기하잖아요. 물만 찼어. 왜 하나님의 노아 홍수는 그렇게 됩니까? 땅에 지어지는 코로 호흡하는 모든 생물을 죽이기로 했으니까 물만 꽉 찼다 내려가 보면 끝나. 그래서 다음 돌아갑니다. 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